안녕하세요. 취미영역입니다. 오늘 소개해볼 피규어는 제일복권 에반게리온 초기 대 제십삼 호기 C상 이카리 신지 피규어입니다. 해외 구매를 했는데 박스가 약간 찌그러져서 왔습니다. 어, 괜찮고요. 살짝 한번 열어봤습니다. 열어보면은 이렇게, 음, 간단한 박스로 완충이 돼 있죠. 음, 이렇게 꺼내보면은 비닐 포장, 비닐 포장이 돼 있고 간소한 포장으로 돼 있습니다. 베이스, 피규어 본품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. 음, 프로포션 자체는 잘 나왔습니다. 신지 피규어가 제품화된 게 많이 없었죠. 베이스에 간단하게 눌러서 고정을 해주고 아주 느낌이 괜찮습니다. 얼굴이 잘 나왔죠. 확대를 해보면, 예, 측면은 좀 약간 납작한 느낌이 들어서 좀 어색한 느낌이 있는데 정면하고 약간 사십오 도 그 각도는 아주 잘 재현이 된 것 같습니다. 어, 경품 피규어 특성상 조금씩 도색 미스는 보이지만 납득 가능한 수준이고요. 그 머리 쪽에 접합선, 접합선이 약간 신경 쓰이지만 어, 괜찮습니다. 어, 머리 쪽에는 그라데이션 도장이 돼 있고요. 조금 세게 들어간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. 좀 repaint를 해주거나 좀 개수를 해주면 아주 완성도가 높아질 것 같네요. 그리고 다양한 각도에서 한번 사진을 찍어봤습니다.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